네, 부천시의원 선거 다선거구 중 일, 이, 삼, 사 약대동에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바른미래당 예비후보 정주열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교사 이십일 년, 요양보호사교육원, 평생교육원, 그리고 서정대학교 소방안전과 겸임교수로 오직 한 길 교육만 삼십 년간 해온 사람입니다. 부천의 시민들과 학생들, 어르신들이 모두가 원하는 교육환경 만들어보고자 시의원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부천시 의원으로 된다면 초중고 무상급식, 친환경 무상급식 전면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신입생 중에 교복 구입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무상교복 지원을 하겠습니다. 또한 방과 후 학습, 초중고 방과 후 학습 확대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천 시민이 행복한 부천, 학생들이 행복한 부천을 만들기 위하여 교육 환경부터 먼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오직 한 길, 시민을 위하여 시의원으로서 부천 시민을 위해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른미래당 기호 삼 번 정주열 후보를 꼭 선택하여 부천의 행복을 만들어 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